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어, 이 말씀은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에게는 너무너무 도전적이고 심각하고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경홀히 여겼다가는 정말 주님 오실 때에 아주 불행한 성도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는 아주 심각하게 나에게 하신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나에게 내가 너를 잘 알아. 너무너무 내가 너를 잘 알고 있거든. 지금 첫 말씀이 그거죠. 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이 말씀은 우리가 쉽게 넘어갈 또 경홀히 여겨서는 안 될 말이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잘 알고 계세요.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떨리는 말이에요. 잘, 그러니까 내 행위를 내가 안다 라는 뜻은 네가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해왔는지, 예배 생활을 어떻게 해왔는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예. 네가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해왔는지, 지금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떻게 네가 기도의 생활을 하고 어떻게 예배 생활을 하고 있고 나와의 관계가 화목한지 화목지 못한지. 아멘. 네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예배 빠진 거, 무엇 때문에 예배 빠진 거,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것, 내가 어느 날 어느 시에 거짓말한 거, 내가 어느 날 어느 시에 형제를 미워한 거, 하나님 앞에 인색했던 거, 이게 다 기록이 돼 있으니 어떡하죠? 이거 어떡합니까? 나는 너의 행위를 잘 알고 있다. 자, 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다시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지금 말씀드렸죠? 책들에 기록된 대로 어떻게 하신다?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할 방법이 없죠. 이십 장 십삼 절을 보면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아시죠? 예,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왔는가, 어떻게 신앙 생활을 해왔고 어떻게 예배 생활을 해왔는가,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각 사람이 자기의 믿음 생활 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시게 될 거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 절을 보면 우리가 다 반드시 하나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자기가 행한 대로 받을 것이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지만 우리는 잊어버릴 수 있어요. 음? 내가 잘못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걸 내가 잊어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잊어버리실까요? 왜? 책에 기록이 돼 있잖아요. 책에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잊을 수가 없죠. 이걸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자, 두 번째, 살았으나 이랬어요. 살았으나 무슨 뜻일까요? 살았으나, 이 말씀의 뜻과 의미는 바로 그겁니다. 내 편입니다. 내 편. 내 중심이에요. 예, 내 위주예요. 살았으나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네가 네가 너를 볼 때에는 이 뜻이란 말이에요. 아멘. 살았으나, 그럼 이 뜻은 네가 너의 행위를 볼 때에, 네가 너의 믿음 생활을 해볼 때에는 네가 생각할 적에 믿음 생활 잘한 것 같고, 영적으로 살아있는 것 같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 같고, 예배 생활 잘하는 것 같고, 기도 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이 뜻이다 이겁니다. 살았으나 네가 볼 때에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아멘. 네가 볼 때에는 네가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 네가 볼 적에는 네가 믿음 생활 잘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겠지. 네가 너를 볼 때는 네가 알곡으로 생각하고 있겠지. 네가 생각할 적엔 이만큼 믿음 생활하면 잘하고 있겠지. 이 뜻이다 이겁니다. 근데 죽었다 하는 건 이제 반대예요.
잘 이해가 갑니까? 죽었다는 건 하나님께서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살았으나라는 것은 내가 나를 본 거고, 죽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정반대지요. 내가 나를 생각할 때 내가 목회를 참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이만하면 됐지 뭐. 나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 세상 바라보지 않고, 어? 세상에 좋은 거 다 끊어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내가 이만하면 됐잖아. 어떻든 간에 미약하고 연약할지라도 나는 최선을 다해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어. 이거는 내 생각이야. 이건 내 생각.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다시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합리화를 시키고 별명을 내려고 잘 못했으면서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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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내가 이래, 이거는 하나님 앞에 안 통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보셨을 때에 어떻게 보실까? 항상 나는 빼놓으란 말이에요. 나는 나를 빼놔요. 믿어주면 아멘. 내가 나를 보지 말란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간 날 때마다 주님이 나의 생각하는 거, 주님이 나의 지금 마음 먹고 있는 거, 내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을 주님이 지금 다 보고 계실 텐데 모든 거 다 알고 계시다고 그랬죠. 다 알고 계세요. 몇 월 며칠 날 잠자고 일하고 다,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야. 예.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별명을 댄다고 그 은혜가 잘못한 것이 없어지겠어요? 그래서 나를 빼놓고, 이제부터는 나를 빼놓고 주님이 내가 믿음 생활하는 걸 보셨을 때에 어떻게 보실 것인가? 아멘. 살았다고 보실 것인가? 죽었다고 보실 것인가? 예수님이 나의 믿음 생활하는 걸 보셨을 때에 칭찬을 하실 것인가? 책망을 하실 것인가? 주님이 나의 신앙생활하는 걸 보셨을 때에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을 하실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외면을 하실 것인가? 우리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무엇이 죽었느냐? 하나님께서 볼 적에 너 죽었어. 죽었단 말이야. 아멘? 예, 살았으나 죽었다고 말씀했지요. 그럼 하나님께서 보실 적에 제일 먼저 뭘 보실까? 난 이걸 생각을 했어요.
뭘 보시고 너는 죽었어? 너 죽었단 말이야. 하나님이 여러 가지가 우리가 많은데 생활에 하나님이 제일 첫 번째 뭘 보시고 죽었다고 말씀하실까? 내가 딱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 성령에 소멸된 마음. 아멘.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했죠. 예. 성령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을 보면 성령 소멸치 말라 말씀했죠. 그럼 성령을 우리가 받아야 할 이유, 성령의 역사는 몇 가지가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해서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내 대신 간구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중보의 역할을 또 해주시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걸 성령님이 내 대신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성령이 하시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감동, 감화시킵니다. 제가 왜 이, 이 문제를 첫 번째로 꼽았느냐? 목사님이 성경을 볼 때에, 이건 내 체험이에요. 목사님이 성경을 볼 때에 성령에 감동된 마음이 되질 않으면 말씀을 찾을 수도 없고, 말씀을, 말씀의 뜻과 말씀의 그 의미를 풀 수가 없습니다. 전혀 안 풀어집니다. 전혀 안 풀어집니다. 경은, 경은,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께 받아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맞습니다. 목사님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성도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 항상 성령에 감동된 마음이 돼야 됩니다. 맞죠? 자, 이 시간 여러분들 예배를 드립니다. 지금 예배 드리죠? 잘 들으세요. 예배 드려요. 이 설교를 들으면서 심령이 굉장히 뜨거워진 성도가 있고 마음의 결단과 결심을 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제부터 이렇게 믿음 생활 해야 되겠구나. 이런 성도가 있는가 하면 이렇지 못한 성도도 있어요. 바로 바로 그겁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을 받은 심령이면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의 결단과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죠. 그리고 입술을 깨물게 돼요.
그런데 믿음 생활을 하면서 성령 소멸된 지가 수년이 됐어요. 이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미련한 처녀 아닙니까? 등불이 꺼져갔다는 건 성령이 소멸됐어요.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설교를 받을는지 모르지만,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는 항상 내 마음이 감동된 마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예배 드릴 때에 성령에 감동된 마음이 되면 설교를 적에 굉장히 은혜가 됩니다. 그럼 막 깨달음이 와요. 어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막 마음이 뜨겁고 어떤 성도는 설교를 들으면서 막 울기도 하고 깨닫기도 하고 회개도 하고 마음의 결단도 하고 결심하는데, 아니 이 은혜를 받게 하는 것도 성령이 하시는 건데 성령이 내 마음속에 나가셨으니 누가 나를 은혜 받게 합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가 나를 도와줍니까? 에? 여러분, 씨앗을 뿌렸죠. 어떤 생각이 나서 자, 씨앗을 뿌렸어요. 냉랭해 물 한 방울 없어요. 싹이 나요? 나요, 안 나요? 자, 물이 크게 했어요. 땅이 촉촉해요. 자, 씨가 탁 떨어졌어요. 어때요? 똑같아요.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항상 계셔서 내 마음이 감동, 감화가 돼서 말씀이 탁 떨어지니까 은혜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런데 지금 이야기한 대로 물이 없단 말이에요. 물이 없어. 물이 없으니 어떠한 씨가 떨어져도 어떠한 것이 떨어져도 전혀 열매가 싹이 나질 않아요. 어떠한 말씀을 들어도 성령이 소멸된 감동 감화가 되었지 아니하는 심령은 은혜가 안 됩니다. 마음이 뜨겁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래서 죽은 것은 무엇이 죽었는가? 성령이 소멸된 마음. 한마디로 감동 감화가 없는 마음은 황무지야. 황무지. 광야야. 사막이야. 먼지가 팍팍 나.
잘 깨달아집니까? 황무지야. 이번에 비 안 왔을 때 논 갈라진 거 봐요. 보셨어요? 논 갈라지고 고기 죽은 거 보세요. 똑같은 거예요. 다시 성령에 감동된 마음이란 우리의 마음속에 저수지의 물이 항상 찰랑찰랑한 것처럼, 아멘? 그거 얼마나 멋있어 한번 생각해 보라고요. 그런데 이쪽에 저수지는 바짝 말라가지고 물 한 방울 없어. 다 죽어버렸어요. 무슨 뜻이냐? 예배도 죽고 찬양도 죽고 기도도 죽고 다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어떤 자를 가지고 하나님 죽었다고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은 자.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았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삼 절을 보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말씀하셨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누차 강조를 했지요. 은혜라는 것은 뭡니까? 제일 첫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야. 은혜라는 게 뭐야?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는 거야. 은혜라는 게 뭐야? 하나님의 자비를 받는 거야. 은혜라는 게 뭐야? 나의 모든 잘못을 용서받는 거야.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은혜라고 그래요. 응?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거야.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았어요. 죽은 자 아니에요? 죽은 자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을 떠난 자들이에요. 떠났어요. 이게 떠났단 말이에요. 이미 떠났어요. 하나님의 관심 밖이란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얼마나 두려워요. 하나님의 관심을 안 가지세요. 갈라디아 오 장 사 절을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아이고, 주여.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졌어요. 무섭죠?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졌어요. 그리스도에게도 끊어졌다는 건 생명하고 끊어지는 겁니다. 예? 하나님하고 주님하고 성령님하고 나하고 연결이 돼야. 믿어져요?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저 수도가 끊어졌어요.
수도가 끊어졌단 말이에요. 이미 끊어졌어요. 뭐 수돗물이 안 나와요. 이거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자, 갈라디아 지금 내가 오 장 사 절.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졌다. 예수님은 생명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생명에서 끊어졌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두려운 말입니까? 생명에서 끊어졌어요. 그리고 넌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이게 죽은 자예요. 이게 여러분, 다른 게 죽은 자가 아니야. 예? 우리는 끝까지 예수님 옷자락 붙잡아야 돼. 끝까지. 예? 예수님 발목 끝까지 잡아야 돼. 은혜 풍성히 우리는 받아야 돼. 응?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졌다. 아이고, 생명에서 끊어진 거야. 그분이 무슨 은혜를 주겠어요? 은혜에서 떨어졌다고 했는데. 죽은 자란 물고기가 물을 떠난 것 같고 똑같죠. 아멘. 물고기가 물속에 있다가 튀어나왔어요. 얼마나 살까요? 얼마나 살까요? 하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은 제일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고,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살고, 아버지의 은혜를 먹고 사는 거야. 근데 이게 중단이 됐으니, 이게 끝났으니 상상을 해봅시다. 얼마나 불행하실 건가. 세 번째, 어떤 자가 죽은 자냐? 행함이 없는 자. 즉 야고보 이 장에 나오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렇죠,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야. 죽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를 가지고 바로 행함이 없는 자. 행함이 없는 자를 가지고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는 죽은 자. 아멘. 맞죠? 뭔가 우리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은 무엇인가 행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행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결론이, 행함이. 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우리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고 우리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보답을 해야 되고, 우리 사랑과 은혜를 받았죠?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보답을 해야죠. 그러니까 야고보 이 장을 보게 되면 너의 믿음 있는 것을 행함으로 나에 보여라 그랬어요. 너의 믿음을 행함으로 나한테 보여라. 그래서 우리 주님께도 보셨을 적에 죽은 자라고 말씀하신 것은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는 자. 아멘. 그래서 행함이 없는 걸 죽은 자라고 말씀하셨고, 네 번째 어떤 자를 하나님께서 죽은 자라고 했느냐 그러면 깨닫지 못하는 자. 아무리 들어도 아무리 들어도 깨닫지 못해요. 이사야 육 장 구 절을 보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깨닫지 못해요. 그리고 아까 이건 성령과 연결이 되는 건데, 깨닫지 못하는 심령은 뭐냐 그러면 성령이 소멸됐고요. 깨닫게 하는 것도 성령의 역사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든 깨닫지 못하는 심령은 죽은 심령이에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해요. 듣기는 들어요. 근데 전혀 자기를 바라볼 줄 모르고 자기의 허물을 찾지도 못하고 자기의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잘못된 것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해요. 이러한 심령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잠언 오 장 육 절을 보면 길이 든든치 못하여도 깨닫지 못한다. 길이 든든치 못하여도 깨닫지 못하고, 전도서 팔 장 십칠 절을 보면 아노라 할지라도 깨닫지 못하고, 잠언 이십삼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사람이 나를 때려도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감각이 없다. 죽은 자가 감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것이 그러니까 깨닫지 못한다는 것은 뭐냐면 바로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설교를 통해서 그렇게 이 때린다는 건 이게 망치로 뭐, 뭐 작대기로 막대기로 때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경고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훈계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권면을 하는데도 어때요? 깨닫지 못해요. 죽은 심령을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죽은 자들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왜 죽었느냐? 죽은 심령을 살리려면 죽은 교회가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수백 번 이야기를 했어요. 왜 죽었느냐? 그러면 죽은 이 심령을 살리려면 어떻게 되느냐? 딱 하나밖에 없다고 그랬죠. 생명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죽은 교회, 죽은 목사님, 죽은 성도, 죽은 예배, 죽은 찬양, 죽은 기도, 이러한 곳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들어가면 다 살아납니다. 절대적으로 살아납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것, 우리의 믿음을 다시 소생시키는 것, 소멸된 성령을 다시 우리가 봐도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 충만, 그리고 은혜 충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깨닫고 감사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의 진리의 말씀이 내 심령 속에 들어왔을 때 죽었던 믿음이 다시 살아나고 죽었던 찬양과 기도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나는 이 설교를 듣는 많은 우리 동역자, 동역자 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 말에 세상 말 더하지 말라. 이사야 일 장 이십이 절에 포도주에다 물 타지 말라. 우리 목사님들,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 살려야 됩니다. 많은 교회가 지금 무덤으로 몰락해가고 있어요. 많은 양떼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저 양떼들을 우리는 살려야 됩니다. 살리기 위해서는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세상의 설교 가지고, 세상의 예화 가지고, 세상에 축복받는 설교 가지고는 저 죽어있는 양떼들을, 저 영혼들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포도주에다가 물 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세상 말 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증거할 때에 이 말씀은 죽은 영혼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에게도 부탁입니다. 실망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야곱의 우물이 어딘가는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면은 사마리아 여인을 야곱의 우물가로 인도하셨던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야곱의 우물로 인도하셔서 한 번 먹으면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서 영원히 영원히 가려지 않는 생수가 흘러 넘치듯이 생수가 넘치는 야곱의 물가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기도하셔서 꼭 생명되는 생명의 말씀을 받아 많이 잡숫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찬양과 여러분들의 영혼이, 여러분들의 심령이 다시 소생하시고 살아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